말씀 나누겠습니다. 지난 주일 오전 예배 말씀부터 우리는 사도행전 2장에 나타난 교회가 갖추어야 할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요. 오늘 오전 예배를 통하여서 교회는 성령으로 시작된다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던 사람들, 제자들이 오순절 날에 임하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했다라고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근데 그 다른 언어들로 말하였던 그 내용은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우리가 들었도다. 불과 한 2시간 전에 들었던 말씀입니다. 각 사람들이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했던 내용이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을 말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해서 증거하는 증인이 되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큰 일은 무엇인가? 이 부분을 우리가 다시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 하나님의 큰 일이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온 인류의 구원 역사. 이것이 바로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41절까지 기록되어 있는 베드로의 설교죠. 그러니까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큰 일에 대해서 막 얘기했는데 결국에 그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 하나님이 계획하신 큰 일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 인류를 구속하는, 구원하는 바로 그 구원 역사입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41절까지는 베드로의 선포, 베드로의 설교를 통하여서 거기에 모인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되었던 것이고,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무엇입니까? 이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함께 모이는 교제의 시간을 통하여서, 구역 모임의 시간을 통하여서, 간증의 시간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그 역사를 우리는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들은 사람들, 나눈 사람들, 증인들이 모이면 그것이 무엇이 되는 것입니까? 함께 모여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고 기도하기에 힘쓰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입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그러니까 순서가 머릿속에 들어오시죠? 성령 충만함으로 사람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에 대해서 선포하고 증인이 되고, 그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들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서 하나 되어 모여 교제하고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힘쓰고, 이러한 모습을 갖추는 것이 바로 교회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는 누가 모이는 겁니까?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그 공동체, 그 모임이 교회인 거지, 교회를 딱 세워놓고 야 모여라 해서 사람들이 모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의 순서가 바뀌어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고 거기에 사람들이 모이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따르는 하나님의 큰 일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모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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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이는 것이 무엇입니까? 교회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교회랑 성경이 말하고 있는 교회는 다를 수가 있어요. 서로 다르면 무엇이 어디에 맞춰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성경에 맞춰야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맞춰야죠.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큰 일, 그 일을 증거하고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따르기로 결단한 사람들의 모임이기 때문에 여기에 모인 우리가 부천창대교회, 교회라고 간판을 걸고 교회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여기 모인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교회라는 간판을 붙여놓고 거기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교회라는 간판을 걸어놓고 하나님이 행하신 큰 일을 말하지 않고 내가 행한 대단한 일, 내가 가지고 있는 대단한 능력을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온전한 교회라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그게 섞여 있으면 교회 본질을 흐트러뜨리는 것이에요. 교회는 조금이라도 나의 대단함, 나의 능력, 나의 어떠함을 나타내서는 안 되는 곳입니다. 오직 누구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행하신 큰 일. 그러니까 우리가 간증을 할 때도 이 부분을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어. 내가 어떻게 어떻게 했어. 물론 말의 표현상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가 표현할 때도 항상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셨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어떻게 일하셨다, 이렇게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무엇이냐, 내 뜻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깨닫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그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좀 더 본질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성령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그리고 성령님을 따라서 사는 삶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실제적이고 구체적으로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게 하는 실제적인 힘의 원천이 성령님을 통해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겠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고 결단하면서 동시에 내 힘만으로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간구해야 되는 것이에요. 이 두 가지가 반드시 연결돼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결단했다. 나의 의지로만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그렇게 살기로 했어. 나 그렇게 다짐했어. 우리가 목표하고 계획을 세우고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왜 나옵니까? 목표는 대단하게 잘 세웠지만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끝까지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말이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어 라고 다짐을 하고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라고 아무리 선포한다고 하더라도 나의 힘만으로, 나의 능력만으로, 나의 노력만으로 될 수 없음을 고백해야 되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힘만으로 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임하여 주셔서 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이 고백이 함께 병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15절 말씀 시작할 때 바울은 이렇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을 향하여서, 교회를 향하여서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하여 행동해야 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세히 주의하여, 즉 어떻게 살 것인가를 주의 깊게 살펴서 삶 가운데 행하라는 뜻입니다. 적용하라는 뜻이죠. 뭐라고 권면합니까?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그러니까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하라. 그러면 지혜가 무엇일까요? 지혜가 무엇일까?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지혜 있는 자 같이 해라. 지혜란 성경 속에 지혜를 나타내는 수많은 설명들이 있지만 이 한 구절 말씀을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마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잠언 9장 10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혜가 무엇이라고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지혜 있는 자란 누구인가? 라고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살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혜롭게 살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령의 도우심과 동시에 그 도우심을 따라 살기로 다짐하는 나의 결단과 용기와 믿음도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만약 지혜가 없다면, 내가 지혜롭게 살고 싶은데, 내가 그렇게 살아가고 싶은데 나에게 지혜가 없습니다 라는 마음이 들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고보서 1장 5절에서 야고보 사도는 야고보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전 말씀을 통해서도 함께 나눴죠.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 구해라. 너희 중에 누가 자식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줄 자가 있느냐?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자가 있느냐? 그러니까 아버지께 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성령을 구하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삶을 살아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성경이 말하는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은 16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다시 한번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혜 있는 자의 모습은 세월을 아낀다는 거예요. 세월을 아낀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순간순간 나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겁니다. 나에게 기회가 옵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계속해서 나에게 어떠한 기회들이 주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세월을 아끼는 것은요, 바로 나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대중교통을 타고 다닐 때 뭐 전철을 타거나 뭐 버스를 타거나 혹은 이제 기차를 타거나 이렇게 먼 거리를 갈 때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어떻습니까? 제가 얼마 전에 <clears throat> 영등포에 갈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전철을 타고 소사역에서 영등포로 갔습니다. 전철 시간만으로 따지면 한 20분 정도 되는 거리예요. 전철 시간만으로. 근데 어떻게 합니까? 전철 시간이 예를 들면 지금이 2시 16분인데 전철이 2시 30분에 출발한다 그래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2시 30분까지는 그 전철을 탈 수 있는 플랫폼에 올라가 있어야 되겠죠. 그러면 우리 집에서 전철역까지 가는데 10분이 걸려. 전철은 2시 30분에 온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지런히 준비해서 서둘러 나가서 내가 타야 할 전철이 오기 전에 기다렸다가 전철이 오면 그 전철을 잡고 타야 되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제가 그 영등포 가는 전철을 눈앞에서 놓쳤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그 다음 전철을 기다리는데 한 15분이 걸립니다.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어요. 실제로 가야 하는 거리는 한 20분 정도 가야 되는데 전철을 제 눈앞에서 놓치니까 한 15분, 20분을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지혜 있는 자는 세월을 아낀다라는 말은 이런 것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기회, 내가 전철을 탈 수 있는 그 기회를 잡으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빠른 시간 내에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전철을 놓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만큼 늦어지는 겁니다. 아무것도 다른 것도 다른 거를 할 수 있는 시간도 아니고요. 그냥 내가 그곳에 도착하는 시간이 늦어질 뿐이에요. 그 남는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더 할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세월을 아끼는 자의 모습이 이런 거고요. 세월을 아끼지 못한 자는 마치 버스를 놓친 사람, 지하철을 놓친 사람과 같은 겁니다. 그 순간 더 빨리 도착할 수 있고 더 짧은 시간을 들여서 이동할 수 있는 거리를 아끼지 못한 거예요. 그 시간을 아끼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혜 있는 자는 어떻습니까? 세월을 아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것이에요. 우리가 전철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하는 노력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미리 요즘에는 워낙 세상이 좋아져서 스마트폰으로 전철 시간표를 미리 알아보고요. 또 역에 도착해서 역에 기록되어 있는 전철 시간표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전철역에 들어왔을 때 전철이 들어올 때 어떻습니까? 소리가 떼링떼링 울리죠. 그 소리를 듣기 위해서 귀를 열고 집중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스마트폰을 보면서 막 이렇게 여유 있게 가면 어떻습니까? 기록되어 있는 어떠한 전철 시간표들도 보지 못하고요. 내가 타야 될 전철이 어디쯤 와 있는지도 파악하지 못할 거고요. 혹은 굉장히 이어폰을 끼고 집중하고 있으면 전철이 들어온다는 그 신호, 그 소리조차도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적용해 보면, 우리의 삶의 모습에 적용해 보면 세월을 아끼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지혜롭지 못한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굉장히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지혜로운 자가 되어라, 세월을 아껴라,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이야기 속에서 부자는 죽고 나니까 어떻게 됩니까? 물 한 방울도 마실 수 없는 형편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내가 살아 숨 쉴 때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이 삶이 다 끝나고 나면 나의 뜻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헛된 일에 시간을 낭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간과 여건과 기회를 활용하는 것이 세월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자녀들을 양육할 때도, 자녀들을 교육할 때도 이런 지혜를 가르쳐 주셔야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월을 아낄 수 있는 방법, 왜 세월을 낭비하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그게 나쁜 거야. 세월을 낭비하는 게 나쁜 거야 라고만 설명을 하면 아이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세월을 아낀다는 것이 무엇인지, 지혜롭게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결국에 우리의 삶에 있어서 어떤 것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바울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서 가르쳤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 그리고 또 우리 자녀들, 또 우리 자녀손들에게 그러한 지혜를 가르쳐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 있는 자가 세월을 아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선 나에게 주어진 그 세월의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이 무한하면 아낄 필요가 없죠. 근데 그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때가 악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기, 이 때가 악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라고 이야기하는 바울의 마음이 무엇입니까? 심판의 시기가 다가왔다는 의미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거의 다다랐다라는 의미예요. 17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무엇을 이해하라고 이야기합니까? 주의 뜻. 왜 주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야 하느냐라고 하면 주님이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 무엇으로 오시냐면 심판의 주로 오시기 때문입니다. 심판하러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에는 심판의 주로 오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해야 되는 겁니다. 주님의 뜻에 따라서 우리의 처분이 결정되기 때문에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이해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 있는 자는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해하고 그 뜻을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심판의 주로 오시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지혜 있는 자가 주님의 뜻을 이해하는 사람이라면 어리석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주님의 뜻을 모르는 사람, 이해하지 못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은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알려고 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지혜로운 것과 어리석은 것을 두 가지 그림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18절 말씀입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지혜로운 모습과 어리석은 모습에 대해서 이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롭지 못한 상태, 어리석은 상태는 성경의 표현을 빌리면 어떤 상태입니까? 술 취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술 취한 사람들은 어때요? 사리 분별을 제대로 하지 못하죠. 그리고 방황하고 술이 그를 지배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죠. 술에 취했을 때 진짜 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술을 서로 이렇게 교제를 나누고 서로 이렇게 사람을 사귀어 보려면 술을 마셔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이 뭔지를 서로 보고 보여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술에 취한 모습이 진짜 내 모습이 아니에요. 그것은 나 자신을 스스로 다스리지 못하는 상태일 뿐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연약한 부분, 나의 부족한 부분, 혹은 나의 솔직한 부분이 술을 마셨을 때 나타난다라고 사람들은 생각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상 술을 마시고 술에 취한 상태는 나의 진짜 모습이 아니라 내가 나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상태일 뿐입니다. 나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는 상태일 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의 모습은요, 술과 같은 것으로 충만한 상태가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항상 성령으로 자신을 가득 채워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령이 그 안에 가득 차 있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이 성령으로 가득 차 있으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내 안에 이미 성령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이 가운데 술이 들어오지 못해요. 공간이 없으니까, 성령이 이미 차고 있으니까 이 안에 음란한 마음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올 수 없고요. 질투의 마음이 들어올 수 없습니다. 이러한 악한 것들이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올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면, 내 마음 가운데 비어있는 공간이 있으면 그 공간을 계속해서 틈을 타서 마귀가 어떤 마음들을 넣어줍니까? 믿음이 부족한 생각, 연약한 생각, 혹은 나의 어떤 즐거움과 향락과 오락과 내가 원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가려고 합니다. 그 조금이라도 틈이 있으면 그 틈 사이로 마귀가 집요하게 들어와서 그 틈을 벌리고 그 안에 자기의 것들로 채워 넣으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 안에 성령으로 항상 가득 채워 넣어서 다른 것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채워 넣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다음에 네 가지 모습을 갖출 수 있게 됩니다. 첫 번째는 19절 상반절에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서, 나와 너의 관계에 있어서 찬송이 넘치고 서로 화답하는 관계가 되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에서 찬양이 넘친다, 화답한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화목하다라는 것이죠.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서로의 대화가, 서로의 관계가 노래하는 것처럼 찬양하는 것과 같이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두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면 19절 하반절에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합니다. 이거는 사람과 주님 사이에 있어서, 나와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있어서 주님께 노래하며 찬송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에서 울리는 찬양이 주님을 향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향해서 우리의 어떤 노래의 실력이나 음악적인 그런 감각을 통해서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통하여서 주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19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그리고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에 있어서 노래하는, 찬양하는, 화답하는 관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의 세 번째 특징은 무엇입니까? 20절 말씀처럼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관계에 신령한 노래와 찬송이 가득하게 되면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바뀌기 때문에, 상황이 더 좋아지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바뀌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감사할 수 있는 것들, 감사할 수 있는 상황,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 우리 삶 가운데 막 물밀듯 쏟아 들어오더라도 무엇을, 성령 충만한 사람은 무엇을 선택한다는 것입니까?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 감사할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삶을 살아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내가 성령을 구하며 살아간다고 하면서 내 입술에 감사가 없다면, 내 마음에 감사가 없다면 나는 성령 충만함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 네 번째, 성령 충만한 사람의 네 번째 특징은 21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합니다. 성령 충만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순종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배는 지배하는 것, 점령하는 것은 사탄의 속성이고요. 섬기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이게 서로 피차 복종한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 너 나한테 복종해, 너 나한테 순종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 드러나 보일 때는 서로 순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데 그 내면에 서로가 너 나한테 순종해, 너 나한테 순종해 라는 말을 먼저 내뱉고 서로가 서로에게 그런 순종을 강요하는 모습이냐, 아니면 내가 먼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내가 먼저 당신을 섬기겠습니다 라는 말이 그 공동체 가운데 넘치게 되느냐. 상대를 지배하려는 태도는 마귀의 모습입니다. 마귀의 속성입니다. 그러나 상대를 섬기고자 하는 자세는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인 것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22절까지 읽었죠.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에베소서 5장 22절 말씀부터요. 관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내와 남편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관한 이야기, 종과 상전과 종과 주인, 상전과 종의 관계에 대한 이야기들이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부모와 자녀의 관계에 있어서도 순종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주인과 종, 상전과 노예의 관계에 있어서도 순종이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21절, 오늘 본문 21절과 22절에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라는 말이 있고요. 22절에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부 관계에 있어서만 이 복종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복종이나 순종이 큰 의미로는 같은 의미이고 비슷한 의미이지만 원어상으로도 다르게 쓰여지고 있는데요. 이 복종하다라는 말에는 어떠한 순종하다에는 없는 어떠한 내용이 추가되어 있냐면 상대방에게 항복하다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전투에서 패배한 사람이 승리한 사람에게 항복하듯이, 그러니까 복종한다라는 의미는요, 내가 상대방에게 순종하는 것, 그 상대방이 인정하는 것을 더 넘어서서 무엇입니까? 항복하는 거예요. 항복이다라고 하는 것은요, 나에겐 더 이상 주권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에게는 더 이상 어떠한 결정권이 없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24절에도 다음 주에 나누겠지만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말은 아내들만 남편에게 복종하고 아내들만 남편의 말에 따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21절 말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이 말씀이 전제되어 있는 것이에요. 특별히 부부관계에 있어서 순종을 넘어서는 복종. 어떤 마음? 그리스도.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이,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듯이 피차 복종하는 자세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상대를 섬기고자 하는데 나의 의지, 나의 생각, 나의 어떠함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으로, 상대방의 입장으로 그렇게 섬겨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가정 공동체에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요. 또한 교회 공동체 내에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일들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까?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성령 충만해야 지혜로워지며, 성령 충만해야 놀라운 삶이 열리고, 성령 충만해야 복종할 수 있고 서로 섬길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는 교회, 성령 충만함으로 시작하는 교회, 그 교회가 우리 부천창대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서로 섬기기를 원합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유익과 나의 어떠함을 채우기 위해서 교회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 가운데 진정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힘입고 그 사랑으로 섬기며 서로 복종하는 그런 귀한 교회가 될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이 우리 교회 가운데 가득 넘치며 또한 그 사랑을 널리 흘려보낼 줄 믿습니다.